여기 도로에 쓰레기들이 많아서 미역국 쓰레기가 제일 좋더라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일찍 왔어, 애들은.
이리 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이거?
누나 이쪽으로 와서.
응, 응.
엄마 벌써 나 쓰레기 찾았어.
분양을 받았는데 2년 후에 살 수 있다면서요. 집 갖고 있다가.
찾았어.
그러니까.
벌써 쓰레기 찾았어.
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. 이거는 저기 아니야. 이리 오래 가래.
쓰레기 어디 있는 거야?
이거는 안 돼. 유리 조각.
유리 조각이 왜 안 잡혀?
유리 조각 위험한데.
됐다, 됐다. 시냇물이 졸졸졸졸졸졸. 아이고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뛰어, 뛰어. 샤랄랄랄라. 쓰레기가 없어? 줄 게 없어. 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아이고, 힘들다. 아이고. 아, 쓰레기 아닌데. 우우우.
나 벌써 5개 모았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이쪽에 거기 있다.
어디, 어디. 어, 저렇게 큰 거 내가 할 거야, 내가 할 거야, 내가 할 거야.
하나씩 나눠 먹자. 저거 내 거.
오케이. 나 배운다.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내 거.
오케이.
지금 비용지.
응, 깜짝이야. 응, 심장, 심장.
진아, 안 올라와.
이거 너무 새 봉투인데, 이거? 계속 너무 줘. 찾았다, 찾았다. 드디어. 응? 응?
아! 오케이, 나이스.
왜냐면
아니!
건너치가 많진 않지요, 쓰레기? 깨끗해요. 많이 깨끗해요.
와, 진짜 깨끗하다. 그치, 엄마? 물 흘러, 물 흘러. 아이, 눈부셔라.
안녕히 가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